고객님한테 받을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많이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갈지 안 갈지에 대해서 확인해 주시고, 이상 없으면은 고객님 방문을 해가지고 보일러 테스트하고 보일러 위치, 분배기 위치 확인하시고 가테스트하고, 이상 없으면은 고객님한테 확인 동의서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보일러 배관, 분배기 좀 만져가지고 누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상 없으면 확인서 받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직수랑 환수 빼주시고, 그리고 나서 저희는 장비 세팅하고, 이제 없어요. 이거 물 보충되고 가동 테스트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문제 생기면 저희가 어차피 다 AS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형식으로 얘기를 해줘야지, 알아야지 고객한테 응대도 하고, 그래야지 고객 걱정이 떨어지고. 근데 그런 응대가 안 되면은 불신이 쌓여요. 불신이 쌓인 상태에서 잘 해결 하고 나와도 고객들은 찜찜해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웬만하면 이제 에러 코드나 간단한 건 알고 있어야지 대응이 되니까 맞게끔 여유 있게 잘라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요 정도 되겠네 하고 여기서 그냥 잘라버리면은 짧아져요. 그래서 연 상태에서 이제 물 틀어주시고, 보면은 이제 청소가 다 됐다고 가정할게요. 이제 물이 일정하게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에어를 계속 집어넣기 때문에 공기층이 계속 생겨요. 일단 보일러 배관 같은 경우에는 이론 교육이랑 시술 교육 위주로 교육하고 있고, 현장에서 변수가 생기는 일에 대해서도 예행 연습 같은 거나 그런 걸로 위주로 교육하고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그런 것들은 체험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을 겪었을 때는 당황하시거든요. 제가 겪었던 거를 미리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런 상황일 때는 이렇게 조치를 취하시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정 안 될 때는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조치할 수 있게끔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